예, 안녕하십니까. 국회 교육위 간사를 맡고 있는 박찬대 의원입니다. 우리 민주당 소속 교육위 의원들은 박형준 후보 자녀의 홍익대학교 미대 입시 부정 의혹과 관련해서 학교 측이 하루빨리 진실을 밝혀줄 것을 촉구하고자 오늘 기자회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저를 비롯해서 강득구, 권인숙, 서동영, 윤영덕, 이탄희 의원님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그럼 먼저 기자회견문을 권인숙, 서동영, 윤영덕 의원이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홍익대는 박형준 후보 자녀 입시 부정 청탁 의혹 자료를 즉시 제출하십시오. 숨는 자, 감추는 자가 범인이다. 대형 비리 사건이 있을 때마다 법칙처럼 통하는 경구입니다. 최근 저희 더불어민주당 교육위원들은 이 말을 다시 떠올리게 됩니다. 박형준 국민의힘 부산시장 후보 배우자와 자녀가 연루된 홍익대 미대 입시 부정 청탁 의혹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20여 년 전 홍익대 미대에 지원한 박 후보의 자녀와 함께 배우자가 김승연 홍익대 전 교수를 만나 입시 부정을 청탁한 사건입니다. 입시에 붙여달라고 매달려 80점 이상 실기시험 점수를 줬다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김 전 교수에 따르면 원하는 대로 해줬지만 박 후보 자녀는 다른 이유로 입시에서 탈락했다고 합니다. 성공하지 못했지만 부정청탁 자체는 부끄럽고 비난받아 마땅한 일입니다. 많은 언론을 통해 공정을 수도 없이 말했던 박 후보의 과거 발언을 생각한다면 공직 후보자의 자격조차 의심스럽습니다.
청탁받고 점수를 조작했다는 당사자의 양심 고백을 박형준 후보는 송두리째 뭉갰습니다. 박 후보 자녀는 아예 홍익대 미대 입시에 응시한 바가 없다고 합니다. 심지어 김 전 교수와 이를 알린 장경태 의원과 경향신문 기자를 고발했고 5억 원의 민사소송까지 제기했습니다.
김 전 교수의 양심 고백은 선거를 앞두고 뜬금없이 나온 것이 아닙니다. 홍익대 미대 입시비리를 보다 못한 김 전 교수는 2008년에 내부 고발을 진행했고 증거와 증언이 쏟아져 대대적으로 언론에 보도됐으며 일부 교수는 징계 처분도 받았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홍익대는 미대 입시에서 실기시험을 폐지했습니다. 그러나 2009년 박형준 후보가 청와대 정무수석으로 재직하던 시기에 홍익대 입시비리 사건은 검찰의 종결로 덮이고 말았습니다.
홍익대 측의 반응은 의심을 증폭시킵니다. 의혹이 불거진 이후 교육위 소속 정청래, 박찬대, 강득구 의원 등은 홍익대에 관련 자료를 요청했으나 홍익대는 일주일을 넘겨 회신 공문을 보내서 공공기관 정보공개에 관한 법률을 근거로 들어 자료 요청을 거부했습니다. 이미 공적 사안이 된 사건을 개인정보 보호란 핑계로 뭉갰습니다. 당당하지 못한 태도입니다. 시험 응시 여부 같은 간단한 사실조차 홍익대가 확인해주지 않는 것은 박형준 후보의 거짓말 의혹을 감추려 하거나 공범인을 임을 의심받는 처사입니다. 입학사정 대장만이라도 홍익대가 확인해줄 수 없단 말입니까? 이것마저도 안 하겠다는 것은 홍익대가 자녀 입시 비리 의혹을 받는 박형준 후보와의 특별한 인연을 더욱 의심케 하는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소나기만 피하면 된다는 생각을 가진 홍익대에 엄중 경고합니다. 국회에서 요청한 자료 중 확인 가능한 내용은 오늘 늦게까지라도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출하지 않을 경우 직접 대학을 방문해 자료를 제출받겠습니다. 향후 국회에 부여한 모든 권한을 사용해 관련 입시 비리의 실체를 따질 것입니다. 국회 교육위원회 소속 더불어민주당 강득구, 권인숙, 김철민, 박찬대, 서동용, 이탄희, 윤영덕, 정청래. 이상으로 기자회견문을 낭독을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의원님들의 자유 발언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강득구 의원님.
2030 청년들은 그리고 대학생들은 국민의힘 박형준 부산시장 후보의 공적에 대한 문제에 분노하고 있는 것입니다.
20여 년 전 입시 부정 청탁 관련 증인이 나왔습니다. 김승연 홍익대 전 교수는 시대 정신인 공정의 가치를 청년들과 국민들 앞에서 지키고자 양심 고백을 했습니다. 부산시장 박형준 후보는 청년, 대학생, 그리고 국민 앞에 나와 사죄하고 당장 사퇴해야 합니다. 기억합니다. 2009년도 그 당시에 정무수석으로 있던 박형준 수석은 권력의 핵심부에 있었습니다. 나중에 JTBC 프로그램 썰전에 나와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 교육이 50년 후를 생각하는 교육 개혁이 되기를 바란다. 기억합니다. 박형준 후보 부끄럽지 않습니까? 유권자들뿐만 아니라 미래의 우리 아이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국회는 국민이 부여한 자료 요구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홍익대는 명명백백하게 있는 그대로의 자료를 제출하십시오. 엄중한 사안입니다. 국회 교육위원회 이름으로 홍익대에게 다시 한번 경고합니다. 자료 즉시 제출하십시오.
이것으로 박형준 후보 자녀의 홍익대 미대 입시 부정 의혹과 관련된 더불어민주당 교육위 위원들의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